네, 오후 현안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많은 국민이 새로운 국무총리가 책임 총리로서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한다고 기대하는 상황에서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는 책임 총리, 그런 것 처음 듣는다. 나는 책임 총리가 아니다. 책임 총리는 무슨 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지극히 오만한 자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문 후보자는 국민의 기대를 저버리고 또다시 대독 총리 역할을 하려는 것입니까? 여론에는 귀를 닫은, 닫은 채 청와대만 바라보고 해바라기 행보를 하겠다는 것입니까? 정말 그런 생각이라면 왜 정홍원 총리를 경질해야 하는지 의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총리가 되려고 나선 분이 제대로 된 총리를 바라는 국민들의 마음을 그렇게 모르십니까? 문창극 후보자는 과연 어느 나라의 총리를 하고 싶으신 겁니까? 다음은 엠비씨의 예능 피디 중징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엠비씨가 자사의 세월호 참사 보도에 대해 참회의 글을 인터넷에 올린 피디에게 정직 육 개월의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엠비씨 경영진에게 묻고 싶습니다. 과연 선진국의 주요 방송사 중에서 지금 엠비씨만큼 국민들로부터 공개적으로 불신과 조롱의 대상이 된 방송사가 있습니까? 오죽했으면 소속 피디가 자사의 보도에 대해 사과의 글을 올리고 백칠십 명의 피디가 이에 동조하겠습니까? 엠비씨 경영진들은 진심으로 엠비씨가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된 것이 국민들에게 사과의 글을 올린 입사 삼 년차 피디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엠비씨 경영진은 지금이라도 징계를 철회하고 다시 국민의 신뢰를 받는 방송사가 되는 방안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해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